전원주택 일 번지 충주 스마일 부동산입니다. 저는 오늘 충주시 동량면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교통이라든지 또 충주 시내에서 오시기도, 그리고 서울의 수도권에서 오시기도 굉장히 좋은, 그러면서도 또 주변 환경까지 아주 좋은 매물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차선 도로, 한적한 도로입니다. 뭐 차량 거의 잘 다니지 않고요. 그 이 차선 도로와 바로 접해서 주택 내부로 진입할 수 있는 길도 있는데요. 이 주택 앞으로는 또 이렇게 구거도 하나 있습니다. 물이 거의 끊어지지 않고 흐르는 구거인데요. 그 옆으로도 옹벽공사 최근에 아주 튼튼하게 해 놓으셔 가지고요. 어, 전체적으로 주변 환경은 이러한 상태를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쪽 편에 또 석축공사도 해 놓으셨고요. 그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그 위에 또 예쁜 파라솔도 설치해 놓으셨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 진입 가능한 넓은 길로 해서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보통 주차는 오른쪽 여기도 하시고요. 왼쪽 편에, 이쪽 편에 뒷마당 쪽에도 주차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둘러보시면은 이쪽 편에 이제 주택이 있고요. 그 앞으로 넓은 토지가 있는 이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하나씩 상세하게 설명드리면은 이 앞쪽에 보이는 토지는 대략 한 사백육십팔 평 정도 됩니다. 주택 이쪽 편에 백오십 평 정도 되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면적은 육백이십 평 정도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토지 모양도 아주 반듯하여서 토지 효율성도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쪽 편에 얼마 전에 속축 공사 하셨고요. 그리고 토지의 경계에 따라서 모두 울타리 공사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쪽에 큰 나무들이 있었는데 그 나무들을 다 베내고 또 이렇게 하니까 전체적으로 조망권도 좋고요. 주변 그 경치는 이런, 이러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매실나무라든지 사과나무, 대추나무 등 이게 유실수도 심어 놓으셨고요. 지금 경계에 따라서 계속 제가 걸어가고 있는데 이쪽 그 끝부분까지 다 왔습니다. 예, 끝부분에도 보니까 뭐 은행나무도 심어져 있고요. 대추나무도 있고 이렇게 관리되고 있고, 경계에 따라서 그 뒤쪽으로 해서 예, 아래 보시니 저렇게 경계에 따라서 모두 울타리를 다 해놓으셨다는 말씀드리고, 전체적으로 이쪽 편에서 우리 주택을 바라보면은 이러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전형적인 시골 전원주택이 되겠고요. 전체 면적 한 육백이십 평, 그리고 그중 대지가 대략 한 백오십 평 되고요. 예, 주택이 있는, 그리고 넉넉한 텃밭이 있는 이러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예, 이쪽 편에는 예전에 염소인지 양을 좀 몇 마리 키우셨다는데 그때 키우셨던 그 구조물이 되겠고요. 이쪽은 이제 컨테이너, 시골 농사에 필요한 각종 공구들을 보관하는 컨테이너가 되겠습니다. 경계에 따라서 이쪽 편에도 마찬가지로 속축공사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옆 토지와의 경계는 요 윗부분에 그물망 쳐져 있는 그쪽 부분이 경계라 보시면 되고, 그 하단부에 심어져 관리되고 있는 유실수도 이 매매 토지에 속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쪽 편의 밭에는 무를 뭐 심어 놓으셨는데 김장 대비용 어, 무를 심어 놓으신 것 같고요. 그 저 앞쪽에는 또 배추 등 이렇게 채소들이 관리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세 시쯤 되었는데요. 굉장히 그 해도 잘 들고, 예, 남향주택이기 때문에 온종일 해도 잘 드는 주택이 되겠고, 토지 경계에 따라서 이렇게 수로, 물이 잘 빠지도록 수로를 해 놓으셨다는 것도 이 주택의 아주 큰 장점이 되겠고요. 그래서 어지간히 비가 오거나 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제가 전체 걸어가고 있는 부분은 이제 주택의 옆부분이 되겠고요. 어, 이쪽은 이제 주택의 뒷부분이 되는데, 이제 취미생활로 즐기시는 각종 운동기구, 자전거 등 이렇게 보관하는 곳도 있습니다. 뒷부분에 보시면은 야외 테이블도 놓으시고 파라솔도 펴 놓으셔가지고 여기 여가 생활을 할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여기 아주 예쁜 강아지가 있는데 이렇게 강아지 집도 만들어 놓으셨고요. 이 앞에 있는 곳은 아마 불멍 같은 거 하실 때 야외 난로로 이용하시는 것 같고요. 이쪽에 보니 또 여러 가지 테이블도 만들어 놓으셨고요. 예, 간헐적으로 차도 다니고 있지만 저 한적한 도로 이어서 자연과 즐길 수 있는 매물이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외부의 모습 전체적으로 보여드렸고요. 예, 주택 내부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네, 앞쪽에 이제 중문이 보이고요. 그 왼쪽 편에 이제 신발 수납장 있고요. 자, 중문을 열고 들어가시게 되면은 오른쪽 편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거실이 보이고요. 예, 거실의 모습, 예, 해가 참 잘 되는 남향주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 안쪽에 주방이 보이고요. 왼쪽 편으로 이제 방이 두 개 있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안에 리모델링을 싹 하셨습니다. 매입하신 후에 건축 연도는 좀 되었지만 리모델링을 깔끔하게 했기 때문에 내부에서는 오래된 흔적은 나오지 않지만 여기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큰 창을 통해서 햇살이 참 잘 듭니다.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위치가 되겠고요. 뭐 이쪽 편에 이제 소파 두셨고요. 오른쪽 편에 대형 티비라든지 저쪽에 에어컨 두셨고, 뭐 천정 예, 상태 이렇게 조명등 설치하셔가지고요. 전체적으로 집안 분위기를 밝게 하셨습니다. 오른쪽 편에 수납 공간 이렇게 정도 있으시고요. 바닥은 장판을 깔으셨고요. 소파 옆으로 가시면은 안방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안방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 되겠고, 그 안쪽에 보시면은 안방용 화장실도 있습니다. 최근에 올 리모델링 깔끔하게 하여서 아주 사용감 별로 없습니다. 네, 그리고 구조적으로 방이 너무 커서 그런지 작은 수납 공간들을 앞쪽으로 많이 당겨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저 뒤편이 공간인데 앞쪽으로 수납 장롱을 당겨 놓으셨고요. 그 앞쪽으로 침대가 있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예, 큰 창을 통해서 들어온 햇살도 참 좋고요. 이렇게 이제 안방 모습 보여드렸고, 이렇게 나오시면은 주방이 되는데 이쪽 주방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예, 일자 형태의 싱크대 구조라고 말씀드리겠고요. 그 위쪽으로 수납 공간 있고 그 앞쪽에 식탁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 명, 네 명 정도 이용하시기에도 넉넉한 식탁 두셨고요. 이쪽 그 뒤편에 보시면은 다용도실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세탁기 두는 다용도 공간도 있고요. 주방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싱크대도 매입하시면서 바로 리모델링 하셔가지고요. 그렇게 사용감 별로 없습니다. 그대로 사용하셔도 불편하지 않으리라 생각되고, 이렇게 지금 거실과 안방, 주방의 모습 보여드렸고요.
이 주택은 방이 세 개에 화장실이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오른쪽 편에 여기가 이제 거실용 화장실이 되는데요. 굉장히 넓습니다. 거실용 화장실이. 이 주택은 건평이 한 서른여섯 평 정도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안쪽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오른쪽도 굉장히 넓어서 바닥 상태 이렇게 보였을 때에 아주 큰 거실용 화장실이라고 생각됩니다. 여기 뭐 천정이나 이런 상태 아주 깔끔하게 잘 돼 있죠. 예, 그리고 거실용 화장실 옆에 보시면 방이 하나 있는데, 여기는 자녀들 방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큰 침대 놓여져 있고요. 어, 이런 공간들, 그리고 예, 벽체에 모두 이렇게 인테리어를 하셔가지고 자녀들이 사용하시기에 어, 충분한 구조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바로 여기 앞쪽에 보시면은 또 방이 하나 더 있는데, 이쪽 방은 특별히 볼 건 없습니다. 그래서 좀 개략적으로 보여드리면 이런 부분이 되겠고요. 예, 이렇게 해서 크기는 이 정도. 예, 그리고 운동기구 놔두는 그런 용도로 이용하는 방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주택 내부에 보셔드렸고, 보여드렸고요. 이쪽 거실 현관 쪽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널찍한 거실과 큰 방, 그리고 주방이 있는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부 영상 소개시켜 드렸고요. 밖으로 나가서 추가 영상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을 이제 종합적으로 정리해드리면, 물건 소재지는 충주시 동량면이 되겠습니다. 예, 경량 철골 구조이고요. 계획관리 지역인데 대지는 계획관리 지역이고 농지는 보존관리 지역이 되겠습니다. 예, 단독주택이 되겠으며 총 면적은 이천사십칠 제곱미터, 이렇게 면적 표시되고요. 그중 대지가 대략 한 백오십이 평, 농지가 사백육십팔 평 이렇게 되겠습니다. 건물은 백십칠 점 팔 제곱미터로 한 서른여섯 평 되고요. 방이 세 개에 화장실 두 개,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입주시 계약시 이제 협의하시면 되겠고요. 난방으로는 심야전기 사용하고 계십니다. 개별 공시가격이라든지 예, 주택가격 이렇게 표시되고, 물은 현재 지하수 대공 사용하고 계십니다. 주차 네 대 정도 가능하시고요. 매매가 삼억 팔천오백만 원 되겠습니다. 삼억 팔천오백만 원 말씀하셨고, 건축년도 이천 년도 십일월 삼십일, 건물의 방향은 남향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토지의 모양을 보시면은 화살표 옆에 이러한 모양이 되겠습니다. 주택은 이쪽 부분은 대지 이쪽인데 계획관리 지역이고, 그래서 이렇게 건물이 앉혀져 있고요. 앞쪽 부분, 이쪽 부분이 농지가 되겠습니다. 이쪽은 이제 보존관리 지역이 되겠고요. 도로는 이쪽에 넓은 도로로 해서 주택 옆으로 이렇게 이어져 있고요. 그 옆으로 또 구거가 형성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이쪽에 석축공사라든지 깔끔하게 해 놓으셔가지고요. 큰 비가 오거나 해도 아무 걱정할 없게끔 해놓으셨고, 이 차선 이쪽의 도로는 좀 한적한 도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차량 통행 그렇게 많지 않은 도로고, 어, 전체적으로 시내에서도 가깝다는 부분과 또 동충주 아이씨에서도 가깝다는 이런 장점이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토지 모양 반듯하여서 토지 활용성 상당히 좋고요. 이쪽 부분은 임야가 되겠고, 위에 위토지, 예, 그리고 주변에는 임야, 주변이 온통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곳에 나홀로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용역 요건 분리 농지고 가축 사육 제한구역에 해당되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네, 충주시 동량면 대전리 주택이 되겠습니다. 주변이 온통 산으로 빙 둘러싸이는 곳에 나홀로 조용히 있는 주택이 되겠고요. 이 차선 도로와 바로 접해 있어서 누구나 쉽게 운전도 가능한 그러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전원주택 일 번지 충주 스마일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